안녕하세요. 사마귀라고 합니다. 문제 35번 집중계해석 문제 한번 풀어드릴게요. 600도까지 가열된 지름이 80cm인 구리로 된 구를 주위를 통해 냉각시킨다. 주위 온도는 15도이고 대류 열전달 계수는 220W per 제곱미터 곱하기 도씨다. 구리의 열전도도 밀도 비열 주어져 있고요. 뭐 집중계해석 가능한지 판단, 20분 후 구의 온도, 구가 2의 온도까지 냉각된 동안 방출한 총 열량 갖다 구하라 라고 했습니다. 자, 우선 먼저 비료수 갖다 먼저 구해볼게요. 자, 그럼 비료수를 갖다 구하려면 항상 바로 뭐죠? 특성 길이 갖다 구해야 될 거 아니야, LC. LC는 열전달 표면적분의 부피라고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열전달 표면적은 바로 9니까 4파이 R0의 제곱이 돼야 되겠죠. 다음 9의 부피니까 3분의 4 파이 R0의 세제곱 열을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3분의 1 R0 이렇게 나오면 된다 이거겠지. 자, 그러면 R0 한번 보자. 자, large D가 80cm니까 R0는 40cm가 돼야 되겠죠. 따라서 0.4m가 돼야 되겠습니다. 아, 따라서 3분의 1 곱하기 0.4m가 바로 특성 길이가 돼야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비요수를 한번 구해볼까요? 자, 비요수는 바로 K분의 HLCA에서 바로 K가 뭐죠? 열전도도 350 와트 per 미터 곱하기 도씨가 돼야 되겠고, H는 얼마죠? 대류 열전달 계수 220 와트 per 미터 제곱 곱하기 도씨라 나올 수가 있겠고요. LC는 바로 얼마죠? 3분의 1 곱하기 0.4m다. 이렇게 놓을 수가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이해돼? 자, 그러면은 바로 0.0838로 나와서 아, 0.1보다 작게 나오네요. 자, 비료수가 0.1보다 작게 나온다는 뜻은 바로 뭐라는 뜻이죠? 집중계해석이 사용 가능하다라는 결론으로 나오게 된다, 이 뜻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20분 후에 구의 온도 한번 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0분 후에 구의 온도는 그냥 이렇게 풀면 돼. 집중계해석 사용 가능하다고 하니까 바로 ti-t 무한대분의 large ts small t 빼기 t 무한대다라고 하는 게 exponential의 마이너스 bt다라고 잡고, and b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rho vcp분의 HAS라 잡을 수가 있는데, V분의 AS가 바로 LC의 역수가 되므로 바로 rho LC CP분의 H다라고 잡을 수가 있을 거 아니야. 이해됐지? 그럼 이제 B를 한번 구해볼까요? B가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rho V CP분의 HAS인데 이 친구는 rho LCCP분의 H라 잡을 수가 있겠죠. 따라서 rho LCCP분의 H가 되는 거기 때문에 rho다라고 한 녀석은 9000kg을 1세제곱미터로 나눈 게 rho가 될 것이고 LC는 3분의 1 곱하기 0.4m가 돼야 될 것이고 CP는 바로 비열이니까 330줄을 1kg 곱하기 도씨로 나눠버리면 될 것이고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다. 그쵸? 맞습니까? rho LC CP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 놓고 H는 바로 얼마예요? 220W per 제곱미터 곱하기 도씨 이렇게 나오겠죠. 자, 여 친구들을 전부 싹 다 연산해버리면은 아마 1800분의 1 sec분의 1로 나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봐라. 다음 TI가 바로 물체의 초기 온도입니다. 그러면은 TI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얼마가 돼야 되죠? 600도까지 가열됐기 때문에 아, TI는 구의 온도니까 초기 구의 온도 600도가 돼야 되겠고요. 그럼 T 무한대는 주위의 온도입니다. 그게 얼마냐면은 15도라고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해했지? 자, 그래놓고 바로 20분 후 구의 온도니까 small t가 바로 얼마죠? 바로 20분이 돼야 되는 거죠. 내가 왜 7이라 썼지? 역시 술에 어지러웠기 때문에 그런가 보다. D는 20min이기 때문에 20분이기 때문에 이 친구를 초로 변환을 하는 거야. 자, 20min이죠. 곱하기 1분은 몇 초죠? 60초다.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1200 sec가 초가 돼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집어넣으면 돼. 자, 그럼 한번 보자. 그럼 어떻게 될까요? TI는 600도지. T 무한대는 15도지. 분의, 그럼 T에다가 20분이다라고 하는 녀석 빼기 T 무한대니까 15도지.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exponential에 마이너스 1800 sec분의 1 그럼 곱하기 small t에다가 바로 얼마 집어넣으면 돼요? 바로 1200 sec. 이렇게 풀어주면은 게임이 끝나지 않겠냐? 이 뜻이 되겠죠. 자, 그럼 t에 20min이다라고 한 녀석은 얼마가 되냐면은 여방정식을 풀면은 315.5 349 도씨다. 즉 초기 온도가 600도였었는데 20분 지나니까 315.349로 떨어진 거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다 이 뜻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2번 구했습니다. 자, 다음 3번 9가 2의 온도까지 냉각되는 동안 방출한 총 열량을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자, 방출한 총 열량은 간단해. 그냥 Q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비열 곱하기 질량 곱하기 온도 변화인데요. 그럼 비열 곱하기 밀도 곱하기 부피 곱하기 온도 변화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죠. 맞습니까? 자, 그럼 비열은 한번 보자. 비열은 바로 얼마가 나올 거냐면은 330줄을 1kg 곱하기 켈빈이 비열이 될 것이고, 로다라고 한 녀석은 바로 9000kg을 1세제곱미터로 나눈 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는 부피는 다른 말로 뭐죠? 9니까 3분의 4 파이, 그 다음에는 반지름이 0.4m지 0.4m의 세제곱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는 T 봐라. T는 다른 말로 뭐야? 초기에 600도가 있었죠. 그럼 나중에 얼마만큼 떨어진 거야? 315.349 도씨만큼 변화했다는 거 아니야. 즉 이 온도 차이 때문에 열량이 생기는 거라고. 연말을 전부 다 변환하게 되면은 226.64 메가줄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 놓고 바로 방출 이렇게 써주면은 되는 거라고. 알겠지? 무조건 항상 말했다. 방출한 열량은 무조건 그 열량의 크기는 양수라고 쓰고, 그럼 뒤에다가 방출 이렇게 써줘야지 찐 그 방출이라는 의미를 가진다고. 뭐 예를 들어서 많은 애들이 이렇게 쓰거든. 만약에 이거 마이너스 226.64 메가줄이라고 써놓고 방출이라고 이렇게 답안 쓰잖아. 이거는 오답이다. 아니 왜요? 이미 마이너스라는 게 방출한다는 의미거든. 근데 마이너스 220.64 메가줄 방출이라는 뜻은 그냥 마이너스와 방출이 똑같은 의미이기 때문에 흡수라는 의미야. 그래서 얘는 226.64 메가줄 흡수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와 방출은 똑같이 쓰면 안 돼. 뭐 이걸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네, 이렇게 해서 문제 35번 풀어봤습니다.